이 문서를 보는 순간 저는 제 목숨이 끝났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저는 평양에서 태어나 국가보위성 고위 간부로 일했던 강윤호입니다. 사십 대 초반 김여정 동무의 최측근으로 일하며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권력의 중심에 있었죠. 그날 밤까지는 말입니다. 이천십팔 년 가을, 김여정 동무가 급히 중국 출장을 떠나시며 개인 금고 열쇠를 제게 맡기셨어요.
윤호 동무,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금고를 점검해 두시오.
그분의 목소리엔 평소와 다른 긴장감이 배어 있었습니다. 그날 밤 열한 시, 저는 그분의 집무실 금고 앞에 섰습니다. 암호를 입력하고 두꺼운 철문을 여는 순간 평생 손댈 수 없던 세계가 눈앞에 펼쳐졌죠. 금괴, 달러 뭉치, 외국 여권들. 그리고 가장 깊숙한 곳에 이중 봉인된 붉은 봉투가 있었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하지만 호기심은 두려움보다 강했습니다. 봉인을 뜯는 순간 첫 페이지 제목이 눈에 들어왔죠. 최고 지도자 건강상태 긴급 보고서. 숨이 멎었습니다. 김정은 원수님의 심각한 당뇨 합병증, 투석까지 고려 중이라는 진단서. 체제 위기 분석, 민심 이반, 군부 분열, 간부 탈북 증가. 그리고 마지막 장엔 김여정 동무가 직접 작성한 권력 승계 시나리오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뒤에서 인기척이 들렸어요. 이 믿기 힘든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제가 김여정의 금고를 열었던 그날부터 두만강을 넘어 대한민국 땅을 밟기까지의 모든 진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날 밤 제 뒤에서 들린 인기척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제 부하 오진석이었습니다. 그는 복도 끝에서 제가 문서를 펼쳐보는 모습을 목격했다고 했어요. 저는 황급히 문서를 다시 봉투에 넣고 금고를 잠갔지만 이미 늦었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사흘이 지난 어느 오후 오진석이 숨을 몰아쉬며 제 사무실로 뛰어들어왔어요. 평소 냉정하던 그의 얼굴은 땀으로 범벅이 되어 있었습니다. 동무, 저 때문에, 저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죠. 제가 김여정 동무의 금고를 열어본 사실을 군 총참모부 정치국에 보고했다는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가 몰래 그 문서를 복사해서 함께 넘겼다는 거였어요. 왜? 왜 그랬나? 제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오진석은 고개를 숙인 채 대답했어요. 자기 가족이 양강도에서 배급을 못 받아 굶주리고 있었고 정치국에서 이 정보를 넘기면 아버지를 평양으로 옮겨주겠다고 약속했다는 겁니다.
그는 울먹이며 말했죠. 동무, 미안합니다. 하지만 저도 가족을 살려야 했습니다. 그날 저녁 평양 권력 핵심부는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김여정 동무는 즉시 자택연금 조치가 내려졌고 그분의 최측근이던 리명수 부국장은 이틀 뒤 의문의 심장마비로 사망했다는 통보가 왔어요. 하지만 현장에 있던 우리 모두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건 심장마비가 아니라 조용한 암살이었다는 걸요. 리명수 동무의 시신을 본 동료는 귓속말로 제게 전했습니다. 목 뒤에 작은 주사 자국이 있더군요. 보위성 내부는 공포 분위기로 바뀌었어요. 김여정 동무와 조금이라도 가까웠던 간부들은 하나둘씩 자리에서 사라졌습니다. 어떤 이는 지방으로 좌천됐고 어떤 이는 그냥 출근하지 않았죠. 그리고 며칠 뒤 제 차례가 왔습니다. 새벽 다섯 시 검은 승용차 세 대가 집 앞에 멈춰 섰어요. 보위부 조사관들이 현관문을 두드렸고 저는 아내 서민주와 아이들이 깨기 전에 조용히 따라 나섰습니다. 조사실은 차갑고 습했어요. 형광등 불빛 아래서 조사관은 서류 뭉치를 펼치며 물었습니다. 강윤호 동무, 김여정 동무의 금고에서 무엇을 봤습니까? 저는 모른다고 단지 금괴와 외화만 확인했다고 버텼어요. 하지만 그들은 이미 오진석의 증언과 복사본을 갖고 있었습니다. 조사는 열흘간 계속됐어요. 집으로 돌아올 때마다 아내의 눈빛은 더욱 불안해졌고 아이들은 아빠가 왜 새벽마다 나가는지 물었죠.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 체제 안에서 제 가족을 지킬 방법은 단 하나, 이곳을 떠나는 것뿐이라는 걸요. 조사가 끝난 뒤에도 감시는 계속됐습니다. 검은 승용차 세대가 매일 새벽 다섯 시면 어김없이 집 앞에 나타났어요. 커튼 틈으로 내다보면 차 안에 앉은 요원들이 우리 집을 지켜보고 있었죠. 아내 서민주는 장을 보러 나갈 때마다 뒤따라오는 발소리에 시달렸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어느 밤, 보위부 요원 두 명이 예고 없이 집에 들이닥쳤어요. 그들은 거실을 뒤지고 책장을 열어보고 심지어 아이들 방까지 뒤졌습니다. 열두 살 딸 지우와 아홉 살 아들 준호는 겁에 질린 채 엄마 뒤에 숨었죠. 요원 한 명이 서민주에게 물었어요. 남편의 최근 행적, 누구를 만났는지 전화 통화 내용까지 캐물었습니다. 아내는 떨리는 목소리로 아무것도 모른다고 답했지만 요원은 비웃듯 말했죠. 강윤호 동무 아내라면 남편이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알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들이 돌아간 뒤 아내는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아이들은 엄마를 꼭 안았고 저는 그 모습을 보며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날 밤 열 시, 저는 거실에 가족을 모두 모았습니다. 지우와 준호는 불안한 표정으로 제 얼굴을 쳐다봤고 서민주는 이미 눈물을 글썽이고 있었어요. 민주야, 아이들아. 아빠가 할 말이 있다. 저는 모든 걸 털어놨습니다. 김여정 동무의 금고를 열었던 일, 그 안에 담긴 충격적인 문서들, 오진석의 배신, 그리고 리명수 부국장의 죽음까지. 서민주의 얼굴은 점점 창백해졌고 손은 부들부들 떨렸어요. 그럼 우리도 끌려가는 겁니까? 우리 아이들도? 아내의 목소리는 절규에 가까웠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죠. 북한에서 정치적 숙청은 삼 대까지 이어집니다. 제가 처형되면 아내와 아이들, 심지어 제 부모님까지 모두 정치범 수용소로 보내질 거예요. 지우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아빠, 우리 어떻게 돼요? 학교도 못 가요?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아홉 살짜리 준호는 상황을 다 이해하지 못한 채 누나 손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저는 아내와 아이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우리 여기서 나가야 해. 탈북하는 수밖에 없어. 서민주는 눈을 크게 뜨며 고개를 저었어요. 탈북은 북한에서 가장 큰 반역 행위입니다. 잡히면 공개 처형이죠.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굳혔습니다. 국가보위성에서 수십 년간 일하며 파악한 경비 허점, 국경 감시 체계, 브로커 연락망. 제게는 탈출할 수 있는 정보가 있었어요. 그날 밤 우리 가족은 한 시간 넘게 껴안고 울었습니다. 평양에서의 삶, 아이들이 다니던 학교, 친구들, 모든 것을 버려야 했으니까요. 이튿날 새벽, 저는 중국 연변에 사는 조선족 친척 강동만에게 비밀 메시지를 보냈어요. 암호화된 짧은 문장 하나. 곧 찾아가겠습니다. 탈북 준비가 시작된 순간이었습니다. 탈북 준비는 일주일 만에 끝났습니다. 국가보위성에서 일하며 파악해둔 정보들을 총동원했어요. 국경경비대 교대 시간은 새벽 네 시 삼십 분, 감시 카메라 사각지대는 백두산 방면 철책 오백 미터 지점, 그리고 십이월 초순이면 두만강이 완전히 얼어붙는다는 것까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오일 새벽 세 시, 우리 가족은 수십 년 살던 평양집을 조용히 나섰습니다. 작은 배낭 하나씩만 메고 돈과 귀금속 몇 점만 챙겼어요.
아내 서민주는 마지막으로 거실을 돌아보며 눈물을 흘렸고, 지우와 준호는 졸린 눈으로 엄마 손을 잡았죠. 기차와 버스를 여러 번 갈아타며 함경북도 온성까지 이동했습니다. 검문소를 지날 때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하지만 보위성 간부 신분증은 여전히 유효했고 경비대는 제게 경례만 하고 통과시켜줬습니다. 온성 근처 작은 마을에 도착한 건 이틀째 되던 밤이었어요. 강동만 형님이 미리 연락해둔 안전가옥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다음 날 밤 두만강 도강을 시도하기로 했죠. 십이월 칠일 새벽 두 시, 우리는 강가로 향했습니다. 기온은 영하 이십 도까지 떨어졌고 입김이 하얗게 피어올랐어요. 두만강은 예상대로 꽁꽁 얼어 있었습니다. 자, 이제 간다. 소리내지 말고 아빠만 따라와. 저는 앞장섰고 서민주가 준호의 손을 잡고 지우가 엄마 옷자락을 붙잡았어요. 얼음 위를 한 걸음씩 내디딜 때마다 드득 소리가 났습니다. 강 한가운데쯤 왔을 때 제 발밑에서 얼음이 갈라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멈춰. 움직이지 마. 순간 우리는 모두 얼어붙었습니다. 얼음 균열이 제 발 주변으로 퍼져나갔고 발이 물에 빠질 뻔했죠. 저는 조심스럽게 뒤로 물러나며 가족들에게 다른 경로로 가라고 손짓했습니다. 그때였어요. 멀리서 손전등 불빛이 흔들리며 다가왔습니다. 경비대였어요. 깨짖는 소리도 함께 들려왔죠. 적이다. 도강자다. 잡아라. 총성이 울렸습니다. 탕, 탕. 총알이 얼음 위를 스쳐 지나갔어요. 저는 준호를 번쩍 안아들고 뛰기 시작했습니다. 서민주는 지우의 손을 잡고 필사적으로 뒤따라왔죠. 중국 쪽 강변까지 불과 오십 미터, 저는 나무 뒤에 몸을 숨기며 아이들을 바위 틈에 밀어 넣었어요. 준호는 무서워서 울음을 터뜨릴 것 같았지만 제가 입을 막으며 속삭였습니다. 준호야, 조용히. 아빠 믿어. 우리 곧 안전해질 거야. 경비대는 강 한가운데서 멈춰 섰어요. 그들은 중국 땅까지 넘어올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죠. 하지만 총격은 계속됐습니다. 총알이 나무 기둥을 스치고 바위에 부딪혀 튕겨나갔어요. 십 분이 지났을까요? 총성이 멈추고 손전등 불빛이 멀어졌습니다. 우리는 그제야 숨을 쉴 수 있었어요. 중국 땅을 밟은 순간 지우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서민주는 주저앉아 하늘을 올려다봤고 저는 떨리는 손으로 준호를 꼭 안았죠. 하지만 안도하기엔 이릅니다. 이곳은 중국 공안에게 잡히면 바로 북송되는 또 다른 지옥이었으니까요. 중국 땅을 밟은 우리는 곧바로 연변 조선족 마을로 향했습니다.
강동만 형님은 낡은 트럭으로 우리를 마중 나왔고 어둠 속에서 빠르게 차에 태웠어요. 빨리 타시오. 공안들이 국경 근처를 샅샅이 뒤지고 있소. 그의 목소리는 다급했습니다. 연변의 작은 창고에서 이틀을 숨어 지낸 뒤 형님은 브로커를 연결해줬어요. 사십 대 후반쯤 되어 보이는 중국인 남자였는데 담배를 피우며 우리를 훑어보더니 말했습니다. 가족 네 명, 라오스 거쳐 태국까지. 일 인당 만 달러씩 총 사만 달러요. 천문학적인 금액이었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저는 평양집을 팔 때 받은 돈과 금반지 몇 개를 꺼내 건넸습니다. 브로커는 돈을 세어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죠. 다음 날 밤, 우리는 트럭 짐칸에 숨어 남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좁고 어두운 공간에 스무 명이 넘는 탈북자들이 함께 실려 있었어요. 숨쉬기도 힘들었지만 누구 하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모두 같은 처지였으니까요. 중국 남부 국경까지 사흘이 걸렸습니다. 검문소를 지날 때마다 트럭이 멈췄고 우리는 숨을 죽이며 기도했어요. 한 번은 공안이 짐칸 문을 열려고 했지만 브로커가 뇌물 봉투를 건네자 그냥 돌아갔죠. 라오스 국경에 도착했을 때 브로커는 우리를 정글로 안내했습니다. 여기서부턴 걸어야 하오. 국경 수비대 눈을 피해 밀림으로 넘어갈 거요. 정글 속 행군은 지옥이었어요. 뱀이 나무에서 떨어지고 벌레가 옷 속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아홉 살 준호는 걷다가 쓰러졌고 저는 그를 업고 계속 걸어야 했죠. 서민주는 지유의 손을 잡고 비틀거리며 따라왔어요. 사흘을 걸어 라오스 마을에 도착했을 때 우리 가족은 모두 탈진 상태였습니다. 제 체중은 열 킬로그램 이상 빠져 있었고 아이들 얼굴은 벌레 물린 자국으로 뒤덮여 있었어요. 라오스에서 이틀을 쉰 뒤 우리는 또다시 트럭에 실려 태국 국경으로 향했습니다. 국경을 넘을 땐 또 한 번 뇌물이 오갔고 우리는 가까스로 태국 땅을 밟았죠. 태국 북부 작은 도시에 도착하자 브로커는 우리를 경찰서 앞에 내려줬습니다. 여기서 자수하시오. 탈북자라고 말하면 방콕으로 보내줄 거요. 우리는 떨리는 발걸음으로 경찰서 문을 열었어요. 태국 경찰은 놀란 표정으로 우리를 바라봤지만 곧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이며 안으로 안내했습니다. 방콕 임시보호시설로 이송된 건 일주일 뒤였어요. 그곳엔 이미 수십 명의 탈북자들이 대한민국 대사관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오후 시설 담당자가 저를 불렀어요. 강윤호 씨 가족분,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연락 왔습니다. 서울행 비행기표가 나왔어요. 비행기표를 손에 쥔 순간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평양을 떠난 지 두 달, 죽음의 문턱을 수없이 넘나들었던 여정이 드디어 끝나는 순간이었어요. 아이들은 창밖을 보며 물었죠. 아빠, 저기가 진짜 우리 살 집이에요? 이천십구 년 이월 십오일 오후 세 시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 한글로 쓰인 안내판을 보며 가슴이 뛰었어요. 하지만 입국장을 나서자마자 검은 정장을 입은 남자 두 명이 우리 앞을 막아섰습니다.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북한에서 검은 정장은 곧 보위부를 의미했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아내와 아이들을 뒤로 숨겼죠. 그때 그들 중 한 명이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강윤호 씨 가족분이시죠? 국가정보원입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안전하십니다. 그러더니 손에 든 종이컵을 내밀었어요. 따뜻한 물이었습니다. 저는 그 종이컵을 받아들고 말문이 막혔어요. 북한이었다면 수갑부터 채워졌을 텐데 이들은 물을 건네고 있었습니다. 차량으로 이동하는 동안 직원은 아이들에게 초콜릿을 나눠줬어요. 준호는 초콜릿을 받아들고 저를 쳐다봤고 저는 고개를 끄덕여 먹어도 된다고 신호를 보냈죠. 국정원 시설에 도착했을 때 저는 차가운 지하 조사실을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안내받은 곳은 형광등 아래 푹신한 의자와 테이블이 놓인 마치 회의실 같은 공간이었어요. 벽엔 따뜻한 색의 그림이 걸려 있었고 탁자엔 차와 과자가 준비돼 있었습니다. 조사관 두 명이 들어왔어요. 한 명은 사십 대 남자, 한 명은 삼십 대 여자였습니다. 여자 조사관이 서민주와 아이들을 다른 방으로 안내하며 말했죠. 어머님, 아이들은 옆방에서 쉬시면 됩니다. 장난감도 준비했어요. 남자 조사관은 제 앞에 앉아 녹음기를 켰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엔 협박이 아닌 호기심이 담겨 있었어요. 강윤호 씨, 김여정 비서의 금고를 직접 보셨다고요? 그 안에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천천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모든 걸 설명했습니다. 김정은의 건강보고서, 권력 승계 시나리오, 체제 위기 분석. 조사관들은 메모를 하며 계속 질문했어요.
하지만 단 한 번도 소리를 지르거나 책상을 치지 않았습니다. 세 시간의 조사가 끝나자 조사관은 녹음기를 끄고 말했습니다. 강윤호 씨, 당신은 북한 체제의 피해자입니다. 여기선 범죄자가 아니라 증인으로 대우받습니다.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어요. 사십 년을 살며 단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말이었습니다. 당신은 피해자다. 북한에선 모든 게 제 탓이었고 제 잘못이었고 제가 숙청당해 마땅했는데 이곳에선 제게 차를 따라주고 증인이라고 불러줬습니다. 옆방에서 아이들이 웃는 소리가 들렸어요. 여자 조사관이 레고 블록을 함께 맞추고 있었고 서민주는 푹신한 소파에 앉아 처음으로 편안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조사가 모두 끝나고 조사관은 우리를 하나원으로 보내기 전 짐을 정리할 시간을 줬어요. 그날 밤 임시 숙소에서 저는 오랜만에 깊은 잠을 잤습니다. 꿈속에서 평양의 감시 카메라도 보위부 차량도 총성도 없었어요. 깨어났을 때 옆엔 아내와 아이들이 평화롭게 잠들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드디어 자유로워졌습니다. 국정원 조사를 마친 우리는 경기도 안성에 있는 북한 이탈 주민 정착 지원시설 하나원에 입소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첫째 주 버스에서 내려 하나원 정문을 바라본 순간 아이들은 눈을 크게 떴어요. 마치 작은 마을 같았으니까요. 입소 첫날 배정받은 방을 보고 저는 말을 잃었습니다. 개인 샤워실, 따뜻한 온돌, 깨끗한 침대 두 개. 평양 간부 숙소보다 훨씬 나았어요. 식당에 가니 뷔페식으로 음식이 차려져 있었고 직원은 원하는 만큼 가져가도 된다고 했습니다. 준호가 제 옷자락을 잡아당기며 속삭였어요. 아빠, 진짜 다 먹어도 돼요? 혼나지 않아요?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아홉 살 아이가 밥을 먹는 것조차 두려워하다니. 저는 아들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고개를 끄덕였죠. 하나원에서의 생활은 매일이 놀라움의 연속이었어요. 민주주의 수업에선 선생님이 김정은을 비판하는 내용을 가르쳤고 저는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누가 듣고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시장경제 수업에선 돈을 버는 방법, 은행 사용법, 신용카드까지 배웠습니다. 컴퓨터 수업에선 인터넷 검색을 처음 해봤는데 김정은을 검색했을 때 수천 개의 기사와 비판글이 쏟아져 나오는 걸 보고 충격을 받았죠. 여기선 이런 걸 봐도 괜찮은 겁니까? 선생님은 웃으며 대답했어요. 강윤호 씨, 여기는 대한민국입니다. 표현의 자유가 있어요. 한 달, 두 달이 지나며 아이들은 점점 밝아졌습니다. 하나원 내 학교에서 지우와 준호는 남한 친구들을 사귀고 웃음을 되찾았어요.
서민주는 상담사와 매주 만나며 북한에서 겪었던 트라우마를 조금씩 털어냈습니다. 저 역시 상담 시간에 처음으로 솔직해질 수 있었어요. 김여정 금고를 열었던 죄책감, 오진석을 원망하는 마음, 리명수 동무의 죽음에 대한 두려움. 상담사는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그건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당신도 그 체제의 희생자였어요. 석 달간의 하나원 교육을 마치고 우리는 서울 외곽 구로구의 임대 아파트로 이주했습니다. 정부에서 지원해준 이십 평짜리 아파트였는데 엘리베이터가 있고 수도에서 뜨거운 물이 나오고 냉장고엔 항상 음식이 가득했어요. 하지만 정착은 또 다른 시험이었습니다. 직장 면접을 보러 가면 북한 출신이라는 이유로 거절당했고 아이들은 학교에서 억양 때문에 놀림을 받았어요. 지우가 울면서 집에 돌아온 날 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아빠, 애들이 저보고 빨갱이래요. 저 잘못한 거 없는데. 저는 딸을 꼭 안아주며 다독였죠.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고, 우리가 여기 있다는 것만으로도 기적이라고. 그렇게 버티며 반년이 지났습니다. 공장에서 일자리를 얻었고 서민주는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땄어요. 아이들도 조금씩 적응해갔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 이웃집 아주머니가 김치를 한 통 가져다 주셨어요. 이사 오느라 고생했어요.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말해요. 그 작은 친절이 우리를 버티게 했습니다. 자유에도 상처는 있지만 이곳엔 희망도 함께 있었습니다. 한국 생활 일 년 차, 저는 경기도 한 공장에서 생산직으로 일하며 가족을 부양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봄, 어느 대학교 통일학과 교수님께서 제게 연락을 해왔어요. 국정원이 제 이야기를 학계와 공유했고 강연 요청이 들어온 거였죠. 첫 강연은 떨렸습니다. 대학 강의실에 백여 명의 학생들이 앉아 저를 바라봤어요. 마이크를 잡은 손이 떨렸지만 저는 천천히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김여정 동무의 금고를 열었던 강윤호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북한 권력층의 진짜 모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정은의 건강 문제, 권력 승계 시나리오, 체제 붕괴의 징후. 학생들은 숨죽이며 제 이야기를 들었어요. 강연이 끝난 뒤 한 학생이 질문했습니다. 그럼 북한은 정말 곧 무너질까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죠. 무너질 겁니다. 하지만 그 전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준비해야 해요. 그 뒤로 저는 여러 곳에서 증언을 이어갔습니다. 시민단체, 교회, 탈북민 모임, 언론 인터뷰. 국정원은 제가 전한 김여정 문서 내용을 바탕으로 새로운 대북 분석 보고서를 작성했고, 연구자들은 제 증언을 통해 북한 권력 구조의 변화를 읽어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어느 저녁, 저는 한강변을 걷고 있었어요. 따뜻한 바람이 불고 사람들은 자유롭게 웃으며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문득 평양의 동료들이 떠올랐어요. 리명수 부국장은 조용히 암살당했고 오진석은 아마 지방으로 쫓겨났겠죠. 김여정 동무는 여전히 자택연금 상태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수많은 북한 주민들은 지금도 배급을 기다리며 자유를 꿈꾸지도 못한 채 살아가고 있을 거예요. 언젠가는. 저는 한강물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언젠가는 저들도 이 강변을 자유롭게 걸을 수 있겠죠. 집에 돌아오니 지우가 숙제를 하고 있었고 준호는 티비로 만화를 보고 있었어요. 서민주는 부엌에서 저녁을 준비하며 웃고 있었습니다. 평범한 일상, 북한에선 상상도 못했던 평화로운 순간이었죠. 이천이십이 년 저는 탈북민 지원단체와 함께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새로 입국한 탈북민들에게 정착 과정을 안내하고 직장을 구하는 걸 도왔어요. 제가 겪었던 두려움과 어려움을 다른 이들은 조금이라도 덜 겪길 바랐습니다. 어느 날 새로 온 탈북민 한 분이 제게 물었어요. 형님, 여기 와서 후회한 적 없으세요? 북에선 그래도 간부였잖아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단 한 번도 후회한 적 없습니다. 여기선 제 아이들이 웃을 수 있으니까요. 저는 이제 김여정의 비밀 문서를 보고도 살아남은 마지막 증인입니다. 그 문서 속엔 북한 체제의 균열, 권력층의 두려움, 그리고 곧 다가올 변화가 담겨 있었어요. 밤마다 저는 북쪽 하늘을 바라봅니다. 언젠가 그곳에도 자유가 찾아올 거라 믿으며 오늘도 저는 증언을 이어갑니다. 북한의 진실을 알리고 통일을 준비하는 것. 그것이 두만강을 건너 살아남은 제게 주어진 두 번째 인생의 사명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북한에는 이천오백만 명의 사람들이 자유를 꿈꾸지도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처럼 목숨을 걸고 탈출을 감행하는 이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럴 용기조차 낼 수 없는 상황이죠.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라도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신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북한의 현실을 알게 될 겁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제가 전하는 북한의 진실과 탈북민들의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궁금하신 점이나 응원의 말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관심 하나하나가 북한 인권 개선과 통일을 향한 작은 발걸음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